안녕하세요. RichTogether TV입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 정말 롤러코스터 같았죠. 하루 오르고 하루 내리고 대체 언제 팔고 언제 사야 할지 아니면 그냥 계속 가지고 있어야 할지 고민 많으셨을 텐데요. 특히 지난주에 크게 오르면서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역시 존버는 승리하는 걸까요? 그래서 오늘은 테슬라를 둘러싼 기대와 우려, 그 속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와, 지난주에만 육 퍼센트 넘게 올랐네요. 정말 가슴 졸이면서 버티신 분들께는 단비 같은 소식이었을 텐데요. 전문가님, 이런 상승세를 진짜 반등의 신호탄으로 봐도 될까요? 지금이라도 더 사야 하는 건지 아니면 잠깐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 건지 너무 헷갈립니다.
네, 충분히 헷갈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투자자들을 설레게 하는 긍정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큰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의 미래를 밝게 보는 이유가 대체 뭔가요? 어떤 좋은 소식들이 있는 거죠?
우선 가장 기본인 자동차 판매 실적이 아주 탄탄합니다. 최근 삼 분기에 전 세계적으로 고금리 때문에 경기가 좋지 않았잖아요. 그런데도 테슬라는 무려 사십육만 이천 대라는 기록적인 판매량을 달성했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보다 칠 퍼센트나 늘어난 수치인데 이건 경쟁이 아무리 치열해도 테슬라 자동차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엄청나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하지만 진짜 테슬라에 열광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자동차 판매량만 보지 않습니다. 그들이 주목하는 건 세 가지 핵심 성장 동력입니다. 바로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 네트워크, 그리고 인간형 로봇인 옵티머스입니다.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는 정말 많이 들어봤어요. 그런데 최근에 매드맥스 모드라는 게 추가됐다고 하던데 이건 뭔가요? 이름만 들으면 좀 과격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운전 스타일을 훨씬 더 적극적이고 과감하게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건 단순히 재미를 위한 옵션이 아닙니다. 테슬라가 자신들의 자율주행 기술에 얼마나 큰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죠. 운전자가 개입하지 않는 완전한 자율주행 시대로 한 걸음 더 다가섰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한 주간의 핫한 뉴스, 애널리스트 보고서, 엑스 포스팅, 그리고 각종 유튜브를 에이아이로 정리 분석하고 전문가의 사실 확인과 검증 과정을 거쳐 노트북 엘엠으로 직관적이고 명확하게 전달합니다. 성공 투자의 길잡이 RichTogether TV 지금 구독하세요.
그럼 로보택시는 뭔가요? 그냥 운전기사 없는 택시를 말하는 건가요? 네, 기본적으로는 그렇지만 파급력은 그 이상입니다. 혹시 넷플릭스 때문에 동네 비디오 가게들이 전부 사라졌던 거 기억하시죠? 로보택시가 바로 자동차 업계의 넷플릭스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비싼 돈 주고 차를 사는 대신 필요할 때마다 스마트폰으로 저렴한 자율주행 택시를 부르게 되는 거죠. 이건 단순히 더 좋은 차를 만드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가 이동하는 방식 자체를 완전히 바꾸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미래 기술뿐만 아니라 주식 차트만 전문적으로 분석하는 기술적 분석가들 사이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베테랑 트레이더인 피터 브랜트 같은 전문가는 현재 테슬라 주가 차트에서 아주 강력한 상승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고 분석했어요.
전문 용어는 차치하고 역사적으로 이런 패턴이 나타났을 때 주가가 크게 오르는 경우가 많았다는 거죠. 그는 잠재적으로 주가가 사백이십 달러에서 사백팔십 달러 선까지 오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백팔십 달러도 대단한데 일부 분석가들은 훨씬 더 엄청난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로보택시나 옵티머스 로봇 사업이 본격화되면 지금의 자동차 사업은 전체 회사 가치에 비하면 아주 작은 일부가 될 거라는 주장인데요. 이런 분석 모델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에는 테슬라 주가가 무려 주당 칠천 달러에 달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정말 상상하기 힘든 숫자죠.
와, 주당 칠천 달러라니 정말 꿈 같은 이야기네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소식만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너무 장밋빛 미래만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오히려 불안한데요. 우리가 지금 당장 주의해야 할 위험 요소는 없을까요?
네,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그 화려한 미래가 저절로 오는 것은 절대 아니죠. 현재 테슬라의 발목을 잡고 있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가장 걱정하는 두 가지를 꼽자면 바로 수익성과 경쟁입니다.
수익성이요? 아니, 아까 자동차는 역대급으로 많이 팔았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맞습니다. 판매량은 늘었죠. 하지만 그 이면을 보면 판매량을 유지하기 위해 계속해서 자동차 가격을 인하해왔습니다. 결국 차를 한 대 팔 때마다 남는 이익, 즉 마진이 줄어들고 있는 거죠. 이 차트를 보시면 월가에서는 작년에 비해 주당 순이익이 크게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수익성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테슬라는 여러 전선에서 힘든 싸움을 하고 있어요. 특히 샤오펑이나 리오토 같은 중국 전기차 업체들의 공세가 정말 매섭습니다. 이 때문에 가장 큰 시장인 중국에서 가격 전쟁을 벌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또 미국 정부의 전기차 보조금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불확실성도 있죠. 여기에 고금리처럼 거시경제 압박까지 더해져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들어보니 정말 상황이 복잡하네요. 이러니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릴 수밖에 없겠어요. 정확합니다. 이 표를 보시면 바로 알 수 있죠. 웨드부시 증권처럼 에프에스디나 사이버트럭 같은 미래가치에 집중해서 강력 매수를 외치는 쪽이 있는가 하면 비엔피 파리바처럼 당장의 수익성과 경쟁 상황을 우려하며 매도를 권하는 쪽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조차 이렇게 의견이 완전히 나뉘는 상황입니다.
결국 테슬라를 둘러싼 모든 논쟁은 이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당신은 테슬라를 혁신적인 에이아이 및 로봇 기업으로 보시나요? 아니면 몇 가지 멋진 기술을 가진 고평가된 자동차 회사로 보시나요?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투자 방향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아, 정말 머리가 복잡하네요. 한쪽에서는 엄청난 미래를 이야기하고 다른 쪽에서는 당장 눈앞의 위험을 경고하고 저 같은 투자자는 대체 어떻게 판단하고 행동해야 할까요?
이건 투자 조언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의 틀을 잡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방법인데요. 딱 세 가지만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첫째, 나의 투자 기간은 얼마나 되는가? 몇 년을 보고 투자하는 건지 아니면 몇 달 안에 수익을 내고 싶은 건지. 둘째, 나는 얼마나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가? 주가가 갑자기 이십 퍼센트 폭락해도 편하게 잠을 잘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 셋째, 나는 테슬라의 핵심 스토리를 믿는가? 정말로 에이아이와 로봇의 미래를 만들어갈 회사라고 믿는지 말이죠.
아, 그러니까 만약 제가 몇 년 이상을 보고 투자하는 장기 투자자라면 그 에이아이 미래 비전을 믿고 가는 거고, 만약 몇 달 안에 성과를 보려는 단기 투자자라면 당장 시월 이십이일에 있을 실적 발표에 더 집중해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투자 기간이 길다면 매일의 주가 변동보다는 큰 그림을 봐야겠죠. 하지만 단기적으로 접근한다면 다가오는 실적 발표에서 과연 수익성을 방어해낼 수 있을지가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정리해보면 한쪽에는 에프에스디와 로보택시, 그리고 주당 칠천 달러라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긍정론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줄어드는 수익성과 치열한 경쟁이라는 현실적인 부정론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네요. 네, 그래서 모든 테슬라 투자자는 이 마지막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테슬라는 정말 세상을 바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가? 아니면 그 모든 기대감이 이미 현재 주가에 전부 반영되어 현실의 벽에 부딪힐 위험에 처해 있는가? 이것이 바로 모든 투자자가 스스로 답을 찾아야 할 핵심 딜레마입니다. 오늘 설명이 투자자 여러분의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RichTogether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